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월 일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이십 가지 힘차게 외쳐 파! 기 전에 오늘은 서서 해보겠습니다. <laughs> 즐거운 시간입니다. 금요일이에요. 다들 날씨가 추운데 따뜻하게 아, 이불 속에 오래 계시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따뜻한 열정 있는 오늘 시간을 한번 잠깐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또 비상석, 비상식적 성공법칙 간다 마사노리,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자청님이 강추했고 저희 다다익찬 정 대표님이 추천해 주셔서 읽었는데, 어, 정말 그 자기계발서 중에 아주 실천하기 좋은 딱 그런 걸 집, 집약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오늘 두 가지 좀 나누고 싶었어요. 되게 좋아요. 자, 첫 번째, 머릿속 정보를 효율적으로 컨트롤하라. 머릿속 정보를 효율적으로 컨트롤하라. 이게 뭐, 뭐 이렇게만 봤을 때는 크게 와닿지가 않았는데, 뭐냐면, 어, 이분이 뇌를, 자기계발서에 좋은 거는요, 뇌를 분석할 수 있게 해줘요. 그러면 뇌는, 어, 어떻게 컨트롤해야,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이 얘기를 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 우리가 회사에서 회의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회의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회의가 뭐 다른 나라도 그런지 몰라도 막 워낙 수, 수직 구조로 영향을 받았던 회사라면 회의 시간이 딱 되면 어때요? 막 기대가 되고, 아, 회의다, 아싸, 한, 한 얘기 많이 해야지, 할 얘기 많이 해야지, 이거보다 아, 또 회의감 드네, 뭐 이럴 수 있는, 그죠? 회의 시간이 되게 싫을 수 있다는 거죠. 왜? 일방통행이었으니까. 그러니까 회의 시간에 예를 들어 딱 모였어요. 그럼 갑자기, 어, 정보를 딱딱딱 줘요. 위, 윗사람이 정보를 주고 참석자들에게 준 다음에, 어, 자, 아이디어 내봐. 우리 이거 앞으로 이거 프로젝트 해야 돼. 아이디어 내봐. 우리 회사 어떻게 해야 잘 되는 거야. 갑자기 약간 독촉하는 분위기 딱. 그러면 아무도 의견을 말 안 하고 이렇게 멀뚱멀뚱 있죠. 그러다가 사장님은 화가 나서 결국에는 직원들이 발전도 안 한다고 그러고, 어, 회사가 이렇게 해서 되겠냐 그러고, 반대로 직원들은, 사장들은 자, 우리 얘기 들어주지도 않아. 어, 사장님, 어, 어? 보-, 지-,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해. 음, 그래서 불평이 나온 거죠. 그리고 퇴, 퇴근하면 이제 뒷담화하고. 근데 이걸 알아야 되는 게, 회의 중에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 거는 뇌 구조상 당연한 거래요. 이게 너무 좋은 얘기죠. 회의가 진행, 진행되는 동안은 왜 그러냐. 뇌는요, 그 정보를, 우리에게 주어진 정보를 받아들이고 다운로드 하는 데에 정신이 없대요. 다운로드 쫙, 다운로드 아직 끝나지 않은 거야. 받고 있는데 갑자기 뭐 대답을 해라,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를 줘야 뇌 속에 회로에 접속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뇌가 탁 돌아갈 수 있게 하려면. 근데 그게 로딩 시간이 이십 분 걸린다는 거죠. 지금도 우리 아침에 시동을 키면은 겨울에 춥잖아요. 저도 히터 뜨거운 걸 틀어도 안 나와요, 처음에. 막 추워 죽겠는데, 아, 빨리, 어, 따뜻한 바람 나왔으면 좋겠는데 반드시 예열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듯이 이십 분, 뇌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급하게 뭘 하라 그러면 안 되고, 오히려 우리가 샤워하다가, 저도 어제 그랬어요. 갑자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를 때 있죠. 버스에서 자다가 떠오르고. 그래서 그 휴식하는, 안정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효율적으로 잘 쓰려면, 뇌 구조를 이해한다 그러면 새로운 정보를 만약에 다운받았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해야 된대요. 휴식을. 그래서 그 주제에서 잠깐 벗어나서 긴장을 풀고 잠깐 쉬면 오히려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저도 기억이 나네요. 우리 테드쌤이랑 같이 회의를 하거나 오늘 안건 갖고 아침에 그러면 꼭 이디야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오늘 주제 이런 거 얘기합시다 하고 커피하고 잠깐 잡담도 하고 잠깐 쉬고 이렇게 스트레칭도 하고 이러다 보면 편안하게 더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이런 데서 좀 배울 수 있는 거는 어, 조금 편한 자세로, 다 그런 건 아니어도 대체로 편한 자세로 안정감 있게 좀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주면 오히려 편하게 허심탄회하게 자기 얘기가 나오고 어, 감정이 없는 정말 문제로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이성적인 판단도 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 어, 또 하나 이거는 뭐냐면 성공한 사람과 어울려야 당신도 성공한다. 이거 너무 좋아요. 제가 너무나도 저도 이건 공감하는데 우-, 성공한 사람들에게 또 조사해봤더니 가장 성공 요인이 뭐냐 했더니 어떤 사람과 친분이 있는가래요. 그래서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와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다. 뇌는 익숙한 정보에 먼저 끌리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주변에 사람들이, 친구들이, 지인들이 회사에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세요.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특히 정치 얘기를 많이 한다 그러면 똑똑해 보이지만 되게 부정적인 경우가 많을 수 있거든요. 선동과 도발과 끝나고 나면 허탈하고 나라에 대한 불평이 생기고 막 자본주의 막, 어? 부자들 욕하는 일만 막 자꾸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네, 보세요. 막 불황이다, 경제가 불황이다 그러면요, 처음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갑자기 뇌가 무의식적으로 어? 우리 회사에는 불황이 없을까? 하고 불황을 증명하려고 한다는 거죠. 나 우울해. 그러면 우울할 만한 요소를 뇌는 찾아준대요. 이걸 아셔야 돼요. 진짜 우울해가 아니라 뇌가 찾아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제가 막 긍정 삼천억 벌었다 막 이런 사람들이 <laughs> 주변에 많이 모이면 오히려 처음에는 저, 쟤 뭐야? 왜 뭐야라 그러겠어요. 우리 무의식 속에는 이미 부정적인 게 너무 쌓였기 때문이에요. 근데 계속 그런 사람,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어? 갑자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갑자기 움직이고 싶어지고 어? 쟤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알 수 없는 믿음이 생겨요. 그게 독서의 힘이죠. 자청님이 패배의식이 있을 때 도서관에서 살면서 그걸 바꿨다고 그러잖아요. 책을 계속 읽으면 이 여기 나오는 사람들의 스토리가 내 거가, 내가 착각을 일으켜요. 갑자기 나도 그렇게 된 것 같고 어, 대리만족을 넘어서는 나도 진짜 최면에 걸-, 걸린 정도 같은 느낌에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완전히 바뀌거든요. 말과 행동이. 어, 이게 되게 좀, 그래서 지독하게 외로울지라도 나에게 부정적인 사람이 있으면 조금 아쉽지만 좀 끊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아, 저도 어, 감사하게도 이 교회에 와서 새벽 예배 오면 좋은 게 딱 항상 막, 아, 가기 전에 너무 피곤하고 막 같이, 아, 잠자는 게 좋고 하는데 힘들, 용기를 내서 힘들게 아니면 막 짜증내면서라도 교회에 딱 도착하면 아, 와 있는 그 믿음 용사들이 또 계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여전히 고목나무처럼 그대로 계시는 거예요. 그루터기처럼. 그러니까 와, 그분들 통해 또다시 네, 에너지를 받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좋은 분들 옆에 있고 또 뇌가 잘 쉬는 시간 활용하시고 이 두 가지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한번 긍정확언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삼천억 부자가 됐다. 이. 우리 딸 어린이집 등록길이 열렸다. 삼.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격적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사. 내 회사는 모두 행복하고 프로답게 일 잘하고 독서하고 경영하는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바인 화이팅! 오. 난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 육. 난 올해 천만 원 내년 삼천만 원 십일조 했다. 칠. 난 올해 삼백만 원 내년 육백만 원 선교를 했다. 어, 나미비아 캄보디아 M국 우리 형 씨씨 천안 평생 후원했다. 어, 팔. 난 강의랑 글쓰기 모두 잘하는 어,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구. 올해 전자책을 냈다. 내년 종합 베스트셀러 되고 삼 년 안에 전세계 베스트셀러 돼서 삼십 개국 언어로 퍼져 나갔다. 타이탄의 도구들을 이겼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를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자 됐다. 내년 나미비아 간다. 십이. 영어랑 칠 개월로 마스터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 지었다. 십사. 강남에 건물 얻어서 착한 힘들어 사람들을 도왔다. 십오. 올해 유튜브 이천 명 내년 오만 명 찍었다. 어, 십육. 블로그, 카카오브런치, 인스타그램, 유튜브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가 돼서 선한 영향을 끼쳤다. 인스타도 올해 오천 명 찍었다. 블로그 이웃 오천 명 찍었다. 어, 십칠. 우리 아들, 딸, 어, 에이아이를 주도하는 아이들이 되고 스마트폰 게임기 주도하는 아이들이 됐다. 뒤처지지 않는 아이들이 됐다. 십팔, 십, 아, 십, 어, 십팔, 일원일이라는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십구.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한 성경적 재무 전문가 됐다. 어제 복해 팀장을 통해 많은 것을 어, 배웠고 성경적 재무관리의 설렘을 얻었다. 나는 반드시 해냈다. 이십. 내년부터 축구 선거 시작했다. 이십일. 이 모두 긍정하고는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한 도구가 됐습니다. 우리 감사한 분들, 우리 아모르 주주님 어제 라방도 축하드리고 귤 너무 감사해요. 아모르 주주님 제주 감귤 짱 맛있어요. 생글탱글하고요, 부드럽고 육즙이 나오고 그 신 거 못 먹는 분들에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달콤달콤합니다. 그다음에 플레밍님, 마음설레님, 곽춘신님, 메이크 일 점 이일삼 님, 권영구 작가님, 제드리님, 제드리님도 정말 감사해요. 우리 어, 천일동지, 삐약사님, Plumstone님, 쪼기님, 떼굴짱님, 어, 러블리 어, 공사육일 님, 줄러브님 댓글 감사합니다. 박광희님, 아들육아님, 만서님, 장피디님, 백농사님, 아임지호님, 천재영재님, 투애니마이트래블님, 따라이찬 정대표님, 프로마인드님, 수선화바이블님, 빵타렌즈 지혜님, 캡트리딩님, 리동태님, 리용태님, 나드오니님, 써니써님 댓글 감사합니다. 크로에라님 댓글 감사합니다. 위별아님, 마음다락방님 댓글 감사합니다. 데미아님, 수미쌤, 복개팀장님, 김광 대표님, 표이사님, 이성 대표님도 감사합니다. 유매니저님, 박현주 팀장님, 문수정님, 해피나무님, 린별스토리님, 송규리님, 성경우님, 쟁키님, 러브나이나님 감사합니다. 성권님, 성권이, 주희, 주영이, 강집사님, 라연이, 예본이, 예원이, 승인이, 조건사님, 병원사님, 박장로님, 최집사님, 조집사 댓글 감사해요. 염찬양, 김용현 선교사님, 백집사, 상희영, 영수, 현수, 다솔이, 어, 이정균 집사님, 성록이, 형준, 니카노르 페트루스, 롯 감사합니다. 어, 금요일 파이팅 하시고 우리 긍정확언 계속 이렇게 외치는 적정의 사람들 옆에 있으면 반드시 내 마인드셋이 바뀔 겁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바꾸는 우리 멋진 파이팅 넘치는 사람들이 됩시다. 예. 아! 내일 봐요.